안녕하세요. 제임스 류입니다. 저절로 문법 시간입니다. 우리가 미안한으로 알고 있는 sorry입니다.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I'm sorry that your husband lost his job. 미안합니다. 그건 당신 남편이 잃은 것, 그의 직업을, 당신 남편의 직업을 내가 자른 것도 아닌데 왜 미안하죠? 이거는 sorry를 미안한, 유감인, 까먹어서 잘 못 알아들은 이런 다의어로 알았기 때문에 우리 정서하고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어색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알파벳 비밀은 하나뿐인 의미만 말합니다. 한번 볼까요? So. 네, 이거는 결과입니다. 그렇게 한 것, 그렇게인 것, 결과입니다. 결과. S 여러 번 움직인 것, O 연결한 것. 그래서 결과입니다. 여러 번 움직인 걸 연결해 종합한 결과인 것입니다. 그 결과를 R 들어 올리는 것, 그 결과를 빼내서 없던 일로 하겠다. 이런 의미입니다. Y 가리키는 것. 결과를 들어 올리는 걸 가리키는 게 sorry의 하나뿐인 의미입니다. 알파벳 비밀이 말하는 하나뿐인 의미는 일, 결과죠. 결과를 되돌리고 싶어요가 되겠습니다. 결과를 되돌리고 싶어요 라는 하나뿐인 의미로 sorry를 사용하면 미안해도 sorry, 유감이어도 sorry, 남의 발을 밟아도 sorry, 시간에 늦어도 sorry, 남의 말을 못 알아들어도 sorry, 남의 이름을 까먹어도 sorry, 슬픈 소식을 들어도 sorry, 없던 일처럼 결과를 되돌리고 싶은 건 무엇이든 sorry입니다. 이렇게 알파벳 비밀로 하나뿐인 원뜻으로 sorry를 배우면 sorry라는 단어를 원어민과 동일하게 마음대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